안 찍고 그냥 나가면 된다. 오, 여기는 환승이 없어서 나갈 때 그냥 안 찍고 나가고 들어갈 때만 찍고 나가면 된다.
아, 저 아직 시간은 한 좀 남았다.
와, 어, 좀 구경하자.
오, 여기 괜찮네.
와, 여기 좋은데? 와, 여기 멋있는데?
여기 여기 부자 동네
팜보이. 어, 딸기가 이거에 오천 원? 이거 싼 편이야. 내가 아니가 딸기가 되게 막 되게 셔보인다.
이거 딸기 여기 딸기 여기 맛이 없고.
원숭이인 줄 알았다 저거. 이거 뭐야? 토마토가
왜? 왜?
삼천 원? 어, 여기 치킨 한번 먹어보자.
어, 그래. 이거 부담스럽게
치킨 가격 한번 보자. 아, 키로당.
어, 키로에 십칠 불이면은 싼 편.
음,
키로에 이십 불 이거 비싼 편인데.
비싼 편이네.
이거 이거 싸네. 그램인데 이십사 달러. 근데 그래도 한국보다 싼 거 같긴 한데.
한국보다는 싼 거 같아. 이거 음식 코너 아니야? 샐러드 바?
어, 그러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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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는 거야.
아, 아예 여기 먹는 데가 있네. 아, 사가는 거야 이렇게?
괜찮다.
이거 괜찮다.
가격만 저렴하면 돼.
아, 이렇게 해서 핫바도 있고. 아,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구나. 오,
버거 파는 스매시 버거. 피자.
피자 이게 이게 삼천 원 정도? 괜찮네?
아, 백 그램에 이 점 칠구.
백 그램 이 점 칠구 이렇게 쭉 해서 이런 게 쭉 해서.
음. 아무거나 그냥 고르면 되는 거지. 어, 이거 괜찮은데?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
와, 다양한 거 진짜 많네. 오, 야, 삼천 원. 왜 이게 싸 보이냐?
그러게.
<laughs> 어.
오렌지 먹고 싶다니까 이거. 어.
아, 사과 먹을까 오렌지 먹을까?
나는 밑에 커피 먹으려고. 나 커피가 필요한 사람이라.
아, 밑에서 커피? 나도 커피 매일 마시는데 지금 오렌지가, 아, 오렌지가 너무 땡겨. 오렌지 하나 먹어야겠다.
야, 아니면 여기서 뭐. 너 애플페이 있잖아. 아, 찍으려고?
아, 아, 애플페이? 어, 그러네. 애플페이도 있네. 아, 예. 사 점 오일 달러 나오는데 왜?
구경택이 안 붙였지.
미쳤다. 오, 커피.
신기하다.
음, 그니까.
프림 기계가 있으신가 보네. 그, 가, 개 가성비다 여기.
어, 어떤 맛이야? 맛있어?
근데 가성비는 좋다.
가성비 좋아? 이거 얼만데? 이거 두 개에서 얼만데?
만 이천 원 정도.
만 이천 원?
근데 이거 여섯 개 있는 게 칠천, 한 팔천 원 정도 된다 치면 돼.
가성비인가? 그치, 가성비지.
여기 나라에서 가성비 아닐까?
아, 여기선 가성비지.
아닌가? 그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씨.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맛있으면 쟁, 쟁땡이지.
근데 싼 편인 것 같긴 해. 다른 데보단.
맛있어? 맛있어?
난 괜찮아.
오케이. 어, 이긴 사람 기분 좋게 사기?
가위가위보.
아우, 이기고 싶었는데. 아우. 어, 왜 표정 뭐야?
가위가위보.
아, 아, 또, 아, 내가 이겼어.
아, 씨.
아.
아, 이기고 싶었는데.
어, 비 오는 날에 굳이 저렇게 우산 안 쓰고 맞으면서 가겠다네?
어, 캐나다인 다 됐어.
I'm hungry now. Um.
어? 와, 이게 만 삼천 원이라고? 칠천 원이라고? 이게 만 삼천 원이라고? 이게 이만 원이라고? 부서지는 것 같아.
아,
이렇게 써야겠다. 와, 씨. 아, 앞에도 또 맞으면서 가네 그냥.
손 존나 차가워.
야, 너 춥겠다. 저, 저 비바람 봐, 비바람. 으, 왔다. 바람, 바람 지린다. 야, 이렇게까지 마시러 나가는 거지? 이게 맞지?
이게 낭만 아니냐?
이게 낭만이지?
아, 이게 낭만.
본업 도착. 야, 상남자야, 상남자. 이 정도면 튀김인데 그냥? 계란 튀김? 야, 겁나 튀김인데 맨손으로 잘하고 있네.
그렇다니까 여기 사람이 없는데 이거.
사람 있어.
아, 계시구나. 듣고 싶어. 갈게 이제.
어. 드디어, 드디어 저희 방을 구했네요.
어, 네, 그렇네요.
네, 아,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아, 아, 뭐 나와도 돼요.
방을 구해서 이제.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예, 아, 어, 아, 어, 모자이크 해주세요.
네, 그리고 캐나다는 또, 캐나다에는 모자 안 쓴다고 해가지고, 아, 우산 안 쓴다고 해서 자기만 안 쓰고 이제.
I'm Canadian, right?
예, 저는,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우산 쓰고 있어요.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도 아니야. 아, 너는 드디어일 수도 있겠구나. 와서 한 삼, 사 일 동안 우리가 진짜, 아, 씨, 삼, 사 일 동안 진짜 연락 딱 와가지고 바로 구했네.
나는 진짜 나 진짜 스트레스 한 달 내내 받았는데
잘. 오케이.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씨, 드디어.
야, 수고했다, 진짜.
뭘?
뭐, 왜 종소리가 울리지? 학교, 학교? 학교라 그런가, 여기?
어, 어 신기하다 근데.
그러니까 학교 종이 땡땡땡인가, 이게? 이 맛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확실히 아로마가 맛있어. 에스프레소 바.
오늘 아까 이렇게 하고 말을 하고 있어요.
설명, 설명 좀 해줘, 이제. 민호. 한번 연습 좀 해보자, 연습. 연습만 해보자.
어떤 설명해 줄까?
그냥 우리가 오늘 한 거 요약이나 뭐 연습 같은 거.
오늘 뭐
외국인들이 약간 저기 밖에 지금 거울로 여기 쳐다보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엄마 개 짖는 소리를 안 나게 해라.
개짖는 소리 좀 그만해라.
안 나게 하라.
이거 맞지? 이렇게 하니까 되게 되게 우리만 신경 쓰는 거 같지? 앞에 사람들이 한 번씩 쳐다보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
난 신경 안 쓰고.
남들의 시선은 신경 쓰지 않는 게 좋잖아. 근데
아, 쌀국수 땡긴다, 추우니까.
먹고 싶어?
오늘.
먹으러 갈래?
아, 아니 그냥 상관없어.
대신 오늘 술을, 술은, 술은 없어.
아, 그냥 그건 안 되지.
<laughs> 야, 맨.
깜짝네.
그래서 어떻게, 아, 술 마시면 어디서 마시지? 다른 데로 가볼까, 오늘?
너 딴 데 가봐도 돼. 한번 찾아보자.
그래, 그럼 오늘 다른 데 알아보고 가보자. 지금 저기 앞에 사람들 오는데, 이거 계속 할지 말지 고민 중이야.
아, 해보자. 씨.
아, 그래, 해보자. 야, 이렇게 사람이 변해가야지. 남들의 신경 쓰지 않기 위해 우리가 온 거잖아.
그거 맞어.
그치? 저 사람들이 뭐라 하건 판단은 우리가 알아서 해. 이거 좀 잠깐 들어줄래?
어.
<laughs> 아, 야, 잠깐 내가 이렇게 떨어지잖아?
어.
약간 떨어지잖아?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아, 헤이 맨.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민영이 자신감이 줄어들었어. 얘 우리의 자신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약간 사람 부딪힐까봐.
아, 부딪힐까봐?
아, 걱정돼가지고.
아무도 없는데? 야, 우리 자신감이 사라졌어 지금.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아, 그래도 오늘 드디어 드디어 콘도 계약도 하고 뭔가 좀 제일 큰 과제를 이렇게 끝내가, 끝내니까 마음이 좀 후련하다.
그러니까.
오늘의 닭가슴살.
오늘도 또 닭가슴살.
오늘 또, 또 가슴살. 야, 그래도 아, 존나 재밌었다. Yo man.
난 진짜 좋았어, 솔직히 말해서.
어, 오늘도 되게 재밌는 하루였네. Yo man.
이게 외국 삶 아니겠냐?
Yo man.
이거 알 배웠지?
어, 어, 이거 어, 손가락 끝에.
배웠지? 내 손가락 끝으로.
Yo.
마지막 야, what's up, 오늘 하루
Yo man. 아, 오늘 하루.
끝.
Yo man. 오늘 하루 끝.